반갑소, 집행관. 태사다르, 자네도 반갑군. 이 어둠의 시기에 그대들이 고향으로 돌아온 걸 보니 한없이 기쁘오. 저그의 공세가 두 배로 강해졌는데 아무래도...
피닉스? 이럴 수가. 집행관은 자네가 저그에게 죽었다고 했는데 어떻게 살아 숨쉬고 있는 건가?
하하, 뭐. 비참하게 패배한 후 형제들이 내 부서진 육체를 복구했지. 이제 난 드라군의 차가운 로봇 껍데기 안에 있네.
옛 친구야, 이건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
무슨 소린가? 정신이 굴하지 않으면 패배는 부끄러운 게 아닐세. 그리고 이렇게나마 아이유를 섬길 수 있지 않나. 이제 이 얘기는 그만하지. 자네 둘 다 알아야 할 것이 많아. 알다리스와 대의회가 자네들을 배신자로 낙인 찍었네. 지금 이 순간에도 자네들을 구속하고 다크템플러 제라툴을 처형하려 하네.
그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군. 동족이 멸망의 위기에 놓인 판국에 낡아빠진 전통에 매달리다니.
그래, 그래서 더 위험하지. 그들은 지금도 자네를 쫓고 있네, 태사다르. 하지만 내 죽는 한이 있어도 끝까지 자네 곁을 지키겠네.
엔타로아둔 고결한 피닉스여. 집행관, 보아하니 모두가 생존하려면 우리 형제들로부터 다크 템플러를 보호해야 하네. 너무나도 괴롭지만 그 아무리 대의회라도 우리를 막진 못할 걸세.
집행관이여, 저항을 멈추고 배신자 태사다르와 함께 대의회의 심판 앞에 투항하시오. 무법자 제라툴을 감금하고 칼라의 법도대로 다스릴 것이오.
알다리스, 주인들에게 돌아가 암흑 속에서 밀담이나 하시오. 당신들의 행동이 우리 모두를 저그에게 내몰지니.
무슨 일이오, 집행관? 물론이오. 그대의 뜻은
타라칼라,
물론이오.
아둔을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소.
내가 필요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칼라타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환영해라, 나쁜.
물론이요.
업그레이드 완료.
집행관, 듣고 있어.
이샤
내가 필요한가?
엔타라든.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명령 입력. 갈라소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알았다. 내가 돌아왔다. 이동 중. 갈라소스, 실행 중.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송신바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갈라소스. 날 활용해라. 나가술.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명령 입력. 신호 수신 중. 이소라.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필요한가? 내가 돌아왔다. 나가술. 명령 입력. 업그레이드 완료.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이소라. 복수를 위하여 날 활용해라. 알았다. 이동 중. 실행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활용해라.
칼라수스. 내가 돌아왔다. 알았다. 실행 중. 명령 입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사칼라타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내가 돌아왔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한가? 알았다. 실행 중.
전투가 날 부른다.
사칼라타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가 돌아왔다.
지하우스.
내가 돌아왔다.
대기 중.
내가 돌아왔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을 아이어에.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활용해라. 내가 필요한가? 복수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칼라타스.
전투가 날 부른다.
복수를 위하여. 나가술. 내가 필요한가? 수신바람. 나가술. 날 활용해라. 알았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락타이. 나가술. 알았다. 내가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사칼라카스 미소라.
지하우스.
신호수신 중. 록타이. 알았다. 이동 중. 록타이. 미소라.
아둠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실행 중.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가 돌아왔다. 내가 필요한가?
지하우스.
알았다. 신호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록타이. 신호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하우스.
신호수신 중. 나락술. 실행 중. 이동 중. 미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신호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신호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동 중. 명령 대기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실행 중. 명령 입력. 칼라시스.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령 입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무슨 부탁인가?
이동 중. 송신가라. 록타이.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명령 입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를 환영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집행관 알다리스, 광기를 거두시오. 형제들이 서로 학살하는 광경을 차마 보고 있을 수 없소. 당신들이 우리 모두를 파멸시킬까 두렵지만 이제 난 대의회에 투항하겠소. 엔타로아돈 집행관, 전투를 포기하지 마시오.
기사단은 태사다르. 니놈은 너 자신을 형제들의 자비로부터 끊어냈다. 그리고 테란 행성들을 파괴하라는 명령을 거부했지. 대의회의 신성한 의지에 수차례 의문을 품기도 했다. 게다가 이처럼 어두운 시기에 고향을 저버렸다.
무엇보다 가장 비통한 건 신성모독적인 암흑의 이단자들과 결탁하고 그들의 불경한 힘을 우리의 힘과 병합해서 사용하는 법을 배웠다는 것이다. 남길 말이 있는가, 타락한 기사단원이여.
알다리스, 대의회의 심판을 받아들이겠소. 하지만 알아두시오. 내게 다시 선택의 기회가 주어진다 해도 난 같은 결정을 내릴 것이오. 난 동족의 생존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소. 내 명예를 더럽혔고 내 계급과 신분을 버렸으며 가장 오래된 고대 전통마저도 저버렸소. 하지만 일순간이라도 내 행동을 후회하지는 않을 거요. 나는 기사단원이기에 죽는 그 순간까지도 고향을 지키기로 맹세했기 때문이요.